예, 카페 미셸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센탄 마리나 왔습니다. 예, 여자친구 좀 뭐 조그만 거 뭐 이제 전자제품인데 뭐 좀 사려고 합니다. 어우, 어, 여기 삼성 티비인데 여기 보시면은 삼성 티비거든요. 어, 칠천구백구십 밧, 거의 팔천 밧, 팔천 밧 정도면은 사십삼 인치면은 쌍 편이네요.
쌈숭 이거แปดพันเนาะอยู่เจ็ดพันกว่าบาทเองอะเนาะ 봐봐 그치 좀พูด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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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몇 리터짜리야?
어, 삼성.
리터가 몇 리터야? 사이, 리터, 리터.
리터. 이거 어디? 리터 어디야?
어디 있어? 몇 리터야? What 리터? 리터 없어 여기?
삼 큐. 리터 아니야. 태국 스타일 삼 큐. 어, 리터 없.
아, 이천 밧 디스카운트네. 어, 구천이백구십 밧인데, 와, 칠천이백구십 밧.
오, 진짜. 어. 이거 칼라 good. I think 이거 칼라 칼라 어디 이뻐. White and you. You think 어디?
어우, 삼성, 어우, 싼 편이네요.
야. 아, 이또 비싸.
아, 이거는 미쯔비시네. 일본 거네. 와, 요건 big size. 와, 구천사백구십 밧. 와, 삼성 건데, 오, 야, 원가격이 만 칠천사백구십 밧인데, 와, 팔천 밧 디스카운트네. 돼서 구천사백구십 밧. 아, 리터가 나왔을 건데. 몇 리터인지 나나?
와, 이거 이렇게 진짜.
잠깐만.
오.
음,
오.
음, 음.
봐봐.
네, I know.
아, 아, big size 많이 안 좋아.
잠깐만. 이 가격이 나왔을 건데.
삼성.
삼성인데, 음, 이씨, 이거 다 태국말로 적어놨어. 이게 대용량인데 몇 리터인지 모르겠네. 어, 어,
사이즈 안.
구천사백구십 원이면 가격 저렴하네요. 어, 어, 냉장고, 아, 냉장고 아니고 세탁기요.
오.
오, 세탁기인데,
Yo, my house old, you know my house very old.
어, 십오 킬로그램짜리네.
어.
십오 킬로그램.
My house very old. Oh, I want this.
십오 킬로그램.
My house.
이거 십오 킬로그램잖아.
아, 이거 진짜 나이스.
십사 킬로그램?
십사 킬로.
어, 십사 킬로그램. 삼성 괜찮네.
오, 칼 black color 이뻐. Wow.
어, 이쁘네요.
오.
어,
I I my house also. My room, my my uh หนองคาย house old old. 이거 스타일.
팔천사백구십 밧. 오, 가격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음.
พันบาท discount 어, 이거 컬러.
능판 까오십.
응, หนึ่งพันเก้าสิบบาท 이거 괜찮아요.
음, 어,
오, 이거 big size 괜찮아요. 이거 뭐야? 음.
어, 깔끔하고 좋네. 이거 뭐야, 밥.
스마트.
음, 능판 까오십.
음.
음, 오, 천구십 밧.
이거 이거 음. 또 남자 이거 스타일. อ่าพี่คะหม้อหุงข้าวแบบรุ่นเนี้ยแบบอย่างเงี้ยมีแค่สองสีนี่เหรอ
แบบนี้นะครับ
ค่ะแบบอย่างเงี้ยมีแค่สองสีนี่เหรอฝั่งฝั่งนี้ก็มีเนาะ
앞전에 이제 음, 로터스.
เออเหมือนนี่ นี่สไตล์맞아 로타스.
어우, 테팔 이건 여기는 어, 이천삼백구십 밧이네.
음. 아, 어.
사이즈 저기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big size, small size 있어.
로터스에서 봤던 거랑 가격이 조금 네.
ตัวเนี้ยครับขายดี กับตัวเนี้ยสองตัวนะ
음. 음.
มันลดน้ำตาล
육백구십구 밧 저렴하네요. 음. 이건 뭐, 뭐야? Made in Thailand야?
อันนี้มีสีเดียวนี่ใช่ไหมคะ Only one color.
ครับมีสีเดียวครับ
아니, 그러니까 make 어디야? Country Thailand야?
อ่า อันนี้เป็น ปุ่ม
Thailand? Thailand?
ครับ ไทยแลนด์ไทยแลนด์
Made in? 아, made in Thailand.
แต่ราคาก็ไม่แพงเนาะ รับประกันกี่ปีคะเนี่ยสามปี three year.
ครับ ครับสาม
아, 음, 가격도 뭐 저렴하네요. 예, 카페 미셸 있고요. 예, 매장을 좀 둘러보고 또, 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잠시 후 또 인사드릴게요. 예. 아유, 다양하게 있어요. 예.